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엇에든지 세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뗀 굴뚝에 연기가 날까, 그런 속담이지요. 이는 결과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원인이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특권을 누리고 있는데도 어떻게 해서 이 특권을 누리고 있으며 왜 누리고 있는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누리는 것에 빠져 있지요. 좀 부정적인 말이기는 하지만 염불에는 관-, 마음이 없고 제밥하면 마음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해야 할 일에는 정성을 들이지 않고 오직 입속만 마음을 둔다라는 비유적인 표현이죠. 오늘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삶의 현장에서 바로 이런 현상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누군가보다 더 나은 혜택을, 특권을 누리고 산다면 그냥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혜택을 누림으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또 나라와 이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특권을 누리는 자들에게는 기대가 크고, 아니 기대도 크지만 반드시 어떤 일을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권은 의무를 요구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또 이십삼 절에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고라신이나 벳새다나 그리고 가버나움에 행하신 권능들에 대해서 자세히 피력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어, 벳새다에서는 소경을 고쳐주었다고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이십육 절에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다고 누가복음 구 장 십 절 십일 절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것도 바로 벳새다 광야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이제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를 고쳐주었고, 또 왕의 신하의 그 아들을 고쳐주시고, 어, 베드로의 장모님도 고쳐주시고, 또 뿐만 아니라 각색 병든 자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이적을 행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오면서 많은 이적과 기적을 체험하실 수 있는데 그때 우리가 드는 마음은 어떤 것인가요? 운이 좋아서 하나님이 특별히 나를 사랑하셔서 라고만 생각하시나요? 프랑스 격언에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그런 격언이 있죠. 귀족은 의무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우리가 경험을 하고 특별한 은혜를 누렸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특별한 사명, 의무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본동네, 마태는 이 가버나움을 예수님의 본동네, 고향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 정도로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태어난 것은 아니지만 거기를, 거기를 중심으로 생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 보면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분명히 요한과 야고보도 베드로의 동역자라고 얘기했고 그들도 어부였기 때문에 분명히 그들도 벳새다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빌립, 안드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열두 명 중에 다섯 명이 벳새다 출신이란 말이죠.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근데 이 벳새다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랑스러움은 있는데 특권은 있는데 특권에 걸맞는 삶의 변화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환경과 또 좋은 일자리가 주어졌는데 누리기만 하지 일어나지 않아요. 오늘날 공무원들이나 이런 데 보면요, 여기 일본 어, 그 센터에도 가면 새로 지어가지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데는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가지고 예, 긴팔 입고 다 해야 됩니다. 문제는 그곳에서 바로 그 사람들 우리가 공복이다. 자기들도 우리는 공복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의 마음, 그들의 마음 속에 우리는 공복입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할까요? 굉장히 거마, 거드름을 피우면서 그렇게 다는 아니지만 그런 분도 있을 것이다라고. 세금을 몇백만 원, 몇십억, 몇, 몇백만 원이나 몇십억, 몇천억을 들여가지고 멋진 건물을 지어놓고 에어컨을 틀어주고 히터를 틀어줬으면 거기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이게 문제죠. 어, 여러분, 이건 뭐 그냥 예를 든 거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비하면 지금 얼마나 잘 먹고 잘 삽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못 먹어가지고 막, 어, 머리에는 뭐, 뭐, 뭐가 나고 또 뭐 몸에 뭐가 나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런 것들이 다 못 먹어서 생긴 병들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얼마나 애들도 깔끔한지 몰라요. 우리 어렸을 때는요, 보면 코가 이만큼 나오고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여기 아예 골이 파져 있는 사람도 있어요. 애들도 있었어요. 여기는 반질반질하고 지금 그런 애들이 없어요. 얼마나 다들 깔끔하고 예쁘게 생겼는지 모르죠.
그만큼 살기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책임감이나 의무감은 바닥이라는 걸 아십니까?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도 없고 전혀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나만 좋으면 좋은 겁니다. 어, 저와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오늘 불러주시고 지금 이 혜택을 누리게 하신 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라는 걸 알고 나의 안위만을 위해서 살지 않는 여러와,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특권, 권능을 행했다고 하는데 특권이죠. 벳새다나 고라신이나 이 가버나움, 여기에서 수많은 권능을 행하셨는데 이것은 바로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의 재앙, 이것도 다 권능이거든요. 이적이잖아요. 그걸 행하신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여호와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그 여호와가 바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개인에게는 생사화복의 주관자다. 이걸 너희가 알고 믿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멘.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러한 고라신, 가버나움, 벳새다에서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고 또 오천 명을 먹이시고 바다 위를 걸으시고 죽은 자를 건지시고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눈을 뜨게 하시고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키시고 귀신을 내어쫓는 이러한 모든 행위가 바로 나는 그냥 보통 너희들 같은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이 세상을 만들고 지금 주관하는, 자연을 주관하는 나는 하나님이야. 너의 인생이 나로부터 시작됐고 내가 너의 인생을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자다. 너희를 죄악에서 건져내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그냥 오병이어의 역사, 기적 배고플 때 그냥 먹고 아무 생각 없는 거예요. 회, 회개라고 하는 것은 메타노에오예요. 메타노에오. 메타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아니면 후회 이런 뜻이고, 네이오인데 이 네이오는 생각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일이 끝난 뒤에 한번 다시 돌아보는 거예요. 이게 회개라는 메타노아, 메타네오예요. 메타네오. 근데 여러분과 제가 지금 살아가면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때인 거예요.
일이 터지고 난 다음에는 물론 그때 돌아봐도 되지만 터지기 전에 빨리 돌아보고 돌이켜야지만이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겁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소돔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 그러면 끝난 거잖아요. 그죠? 끝났어. 소돔과 고모라. 그런데 오늘 성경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나중에는 소돔보다 더 엄한 벌을 받으리라, 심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베드로 같은 사람은 저녁 내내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졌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는데 그날 아침 예수님께서 오셔서 뭘 잡은 게 있냐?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오른쪽에 던져라. 그래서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가득 차서 동료들을 불러가지고 같이 하는데 두 배에 가득 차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통장에 막 넘치는데, 어? 그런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베드로는 그것을 보고 빨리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우리 주님을 알아보았다 그 말이죠. 그런 이적 가운데 어찌 보면 맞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러나 그 이적을 행하신 그 예수님이 그냥 보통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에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권이라고 하는 것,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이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더라고요. 사물은 모든 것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잘 쓰는 것이 좋은데 이걸 또 거꾸로 쓴단 말이죠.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마약류의 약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약품을 가지고 수술을 하기 전에 마취제로 쓰든지 아니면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너무 통증이 있을 때 한 번씩 뭐 눌러가지고 이제 마취 그, 그 진통제를 집어넣게 해서 진통 효과를 가져오는 게 있습니다. 마취와 진통을 위해서 쓰는 이 마약류에 환각제로 오용하는 거죠. 이게 바로 역기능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저 고라신과 그리고 가버나움과 그리고 벳새다에 많은 이적을 베풀었으면 아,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높아지고 교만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거기에서 아, 나에게는 큰 사명이 있나 보다 라는 것을 빨리 알아차리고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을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랬습니다. 바울은 성경에 보면 삼층천을 경험한 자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오 절 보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는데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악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바울은 자기가 경험, 경험하고도 삼 인칭을 써서 내가 아는 어떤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는 자랑하겠는데 나를 위해서는 악한 것 말고는 내가 자랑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실수나 자기의 잘못된 것들, 자기의 병든 것들, 이런 것들을 자랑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이런 바울에게 이러한 삼층천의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된 이유는 뭐냐? 하나님을 알고 자기를 보내신 예수님이 어떤 분임을 알고 나중에 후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그 앞에 나오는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태창으로 세 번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의 위험, 그 외에도 많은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왜 이런 경험을 하게 했느냐? 바로 이럴 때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예수님이 너와 함께한다. 이겨라. 라는 그 의미를 주기 위해서 바울에게 이런 경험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사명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 없고 오직 지금 있는 것만 우리가 누리려 한다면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게 아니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이 신비한 은혜는 신비하고 말할 수 없는 고통도 우리에게 예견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심판날에 똑같은 심판이 아니라는 거죠. 고라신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들이 많은 곳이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 동네에 나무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괜찮은 환경인 거죠. 또 벳새다는 고기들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물고기를 잡는 어부들이 사는 곳인데 고기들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풍요하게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가버나움은 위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환경들이 오히려 믿음을 더 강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었으니 내가 하나님께 더 충성하고 잘해야지, 그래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영적으로 게으르게 만들고 영적인 소경을 만들어서 사명은 저리 제껴놓고 오직 그 특권만 누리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에 우리 주님께서 그러시면서 두로와 시돈이 또 저 소돔이 너에게 행한 이 기적을, 이 권능을 행했더라면 멸망하지 않고 그들 아직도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소돔이 어떤 곳인지 우리 알잖아요. 두로와 시돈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두로와 시돈은 페니키아, 베니게라고도 하죠. 베니게. 해상 도시로서 해상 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풍요롭게 잘 사는 곳이에요. 특별히 시돈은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살던 곳이에요. 이세벨의 아버지가 엣바알이라고 해서 엣바알, 바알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그 시돈의 왕을 살해하고 제사장이 왕을 살해하고 자기가 왕이 된 그 왕의 딸이 바로 이세벨이에요. 그리고 온 북이스라엘을 완전 우상천지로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곳에 가버나움이나 벳새다나 또 고라신에게 행했던 권능들을 행했더라면 그들이 벌써 회개하고 돌이켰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반드시 거기에 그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께 먼저는 돌이켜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의무를 분명히 해야 될 줄 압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왕을 세울 때 왜 세우는 거예요? 왕은 바로 백성들을 잘 보살피고 적들로부터 지켜서 평안하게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왕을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울 왕은 괜히 오해를 해서 다윗은 전혀 그럴 마음이 없는데 다윗을 죽이려고 그 군대를 가지고 적을, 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죽이려고 이천 명, 몇천 명 이끌고 십 년 이상을 쫓아다녔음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아니, 왕이 된 것이 바로 자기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왕이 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누구 미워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내게 준 사명이 뭔가 여러분들이 이걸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은혜가 내게 주어졌으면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런 은혜를 베푸셨나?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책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다 그랬어요. 참 인간들 참 묘하죠. 오늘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로 십이 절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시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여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라고 선지자는 이렇게 했는데 십이 절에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 선지자는 밤새도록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너무 안타까워서 그러고 있는데 자기는 가서 기념비 세우고 있다고. 사실 이게 우리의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깨달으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뭔지를 잘 깨달으셔서 우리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에게 대한 그 의무를, 책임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시어 많은 이적과 기적을 베풀었지만 혹시 저희들 고라신처럼 벳새다처럼 가버나움처럼 교만하고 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만 누리는 자들 아니었는지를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회개하고 돌이켜 우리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주위에 있는 어려운 자들을 돌보고 우리에게 맡기신 이 이제 일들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 더위에 아버지 믿음 안에서 잘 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하은이 친구 새로 왔는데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 딸에게도 믿음이 들어가고 함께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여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